주식시장을 분석하는데 진심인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눈여겨봤을 종목이죠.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팔 일부터 팔월 십사 일 현재 장중까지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이 종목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최근 이슈나 향후 전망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 예정이니 오늘은 오로지 가격 흐름과 차트 자체에 집중해 보시죠. 한화오션의 시세 흐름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육 개월간의 흐름에서 이 종목은 사월 칠 일에 저점인 육만 천삼백오십 원을 기록한 이후 우상향 흐름을 지속하다가 팔월 칠 일에 최고가 십일만 구천사백 원을 찍었습니다. 불과 넉 달 사이에 약 구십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겁니다. 현재가는 십만 육천육백 원으로 고점 대비 약 십 점 칠 퍼센트 하락한 상태죠. 이 정도 조정폭은 과열된 급등 후 단기 차익 실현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흥미로운 흐름이 포착됩니다. 가장 강한 거래는 삼월 십일 일로 약 이천육백이십육만 주가 터졌습니다. 당시 가격은 저점 부근으로 눌림목에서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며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기반을 다진 시점이었죠. 이후 거래량은 점차 줄면서도 가격은 지속적으로 우상향했습니다. 이는 단기 수급에 의존하지 않은 구조적인 상승세를 의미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이동평균선 분석입니다. 현재 차트엔 단기 오일선, 중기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장기 백이십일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오일선이 살짝 꺾이긴 했지만 여전히 이십일선 위에 있고 이십일선은 육십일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른바 정배열 상태죠. 주가 역시 아직은 이십일선을 지지선 삼아 움직이고 있으며 장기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흐름을 좀 더 면밀히 보자면 팔월 초 급등 이후 나타난 음봉 캔들 몇 개가 눈에 띕니다. 특히 최고가 십일만 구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이틀 연속으로 장대 음봉이 출현해 됐는데요. 이건 분명히 단기 과열에 따른 매물 출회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가 십만 육천육백 원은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지지를 시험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이십일선인 약 구만 팔천구백삼십 원 부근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반등의 기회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을 기준으로 최근 상승 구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월 칠 일 저점 육만 이천삼백오십 원에서 팔월 칠 일 고점 십일만 구천사백 원까지의 상승폭은 약 오만 칠천오십 원입니다. 여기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돌림 자리는 약 구만 칠천오백이십육 원, 오십 퍼센트는 구만 팔백칠십오 원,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팔만 사천이백이십삼 원 수준이 되죠. 현재가인 십만 육천육백 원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조정에도 미치지 않는 수준으로 조정의 강도가 크지 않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구만 팔천구백삼십 원에서 구만 칠천오백 원 사이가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고점을 찍기 직전 알에스아이는 팔십을 초과하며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었고 이후 조정을 거치며 현재는 육십 부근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과열이 어느 정도 식었다는 뜻이죠.
아직은 매도 신호로 볼 순 없으며 단기적인 숨 고르기 국면이라 판단됩니다. 이 구간에서 횡보하거나 약한 반등이 나올 경우 다시 과열 구간으로 진입할 여지가 있으므로 알에스아이의 방향 전환 여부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는 칠월 중순부터 양봉을 동반한 골든크로스를 보여주며 추세 전환을 확실히 시사했습니다. 이후 상승 랠리와 함께 시그널선과의 괴리도 크게 벌어졌죠. 하지만 최근 들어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선에 수렴하고 있으며 만약 데드크로스가 발생한다면 단기 하락 조정이 본격화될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 상승 추세 안에서의 조정이라면 이는 매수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면 현재 주가는 상단 밴드에서 이탈한 후 중심선 쪽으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중심선은 대략 구만 구천 원 선이며 이 자리가 지지선으로 작용할 경우 재차 상단 밴드 돌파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만약 중심선을 하회한다면 하단 밴드인 약 팔만 구천 원 부근까지도 열려있다고 봐야겠죠. 캔들 패턴으로는 팔월 칠일 고점에서 음봉 잉태형이 형성된 후 연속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단기 상승세 종료를 암시하는 전형적인 약세 반전 패턴입니다. 하지만 이후 급락 없이 지그재그로 하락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의 하락에 대한 경계심은 낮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락이 완만하다는 것은 매도보다는 관망세가 많다는 의미이며 추세가 다시 반전될 경우 매수세가 빠르게 유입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추세선 관점에서도 보면 유월 말부터 이어진 상승 추세선은 아직 유효합니다. 단기적으로 고점과 고점을 이은 저항선은 이번에 십일만 구천사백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은 형태이며 저점과 저점을 이은 추세선은 구만 구천 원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이 이탈되지 않는 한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지된다고 볼 수 있죠. 거래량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월 십일일의 거래량 급증 이후 주가는 점차 바닥을 다지며 오월부터 박스권 돌파 시도를 계속했습니다. 유월 말 돌파에 성공하며 거래량도 다시 증가했고 칠월 말에서 팔월 초 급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특히 팔월 칠일 고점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크지 않았다는 점은 아직 본격적인 차익 실현이 아니었음을 시사합니다. 단기 조정이 끝나고 거래량이 다시 증가한다면 추가 상승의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지지 저항 구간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당장은 구만 팔천구백삼십 원이 일 차 지지선, 그 아래로는 구만 칠천오백 원과 구만 팔백 원, 그리고 팔만 사천 원 부근이 주요 지지 레벨입니다. 반대로 상방에서는 십일만 이천 원이 단기 저항선이며 십일만 구천사백 원 돌파 시 새로운 신고가 영역으로 진입할 수 있죠. 이 경우 심리적 마지노선인 십이만 오천 원까지 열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한화오션은 단기 과열 해소 구간에 진입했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는 유효합니다. 주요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재반등 가능성은 충분하며 기술적 지표들도 여전히 조정보다는 숨고르기라는 해석에 무게가 실립니다. 이 종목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은 조정을 이용한 분할 접근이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손절 라인과 목표가를 명확히 정해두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 잠깐 보이는 화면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띄워드린 이 번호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건 남의 번호가 아니에요. 이 번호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제 목소리로, 제 판단으로 제가 직접 소개하는 겁니다. 요즘 주식 어렵잖아요. 시장이 하루하루 롤러코스터인데 대응은 해야겠고 정보는 넘쳐나고. 그런데 그 정보 중에 진짜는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이 번호 하나 만든 이유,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걸 진심 담아 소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정보 하나만 제대로 받아도 계좌 수익률이 확 바뀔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직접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에 문자 하나만 보내면 돼요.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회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 제가 직접 분석하는 정보, 그걸 여러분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종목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요. 장중 흐름 분석해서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시장 급변할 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즉시 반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뉴스는 이미 늦어요. 커뮤니티 글도 늦어요. 이미 반응 다 끝난 다음에 그 정보 보면 뭐합니까? 근데 이 시스템은 달라요. 실시간이에요. 진짜 대응 가능한 타이밍에 딱 필요한 핵심만 전달해드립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왜 만들었겠어요? 제가 직접 필요해서 만든 거예요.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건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직접. 그래서 누구보다 제가 잘 압니다. 어떤 정보가 효과 있는지, 어떤 분석이 먹히는지. 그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공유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세력, 매집, 포착 대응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이게 그냥 멋으로 써놓은 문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 반복되는 거래량 패턴, 매물대 소화 과정 등을 기반으로 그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려요. 그러면 대응이 쉬워져요. 진입 타점도 명확해지고요. 왜냐? 혼자 차트 보면서 추측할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을 받는 거니까요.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 솔직히 요즘 급등 얘기 안 하는 데가 어디 있나요? 근데 제가 드리는 건 진짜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입니다. 막연하게 이거 오를 수 있어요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오를 수 있는지, 어떤 시그널이 떴는지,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직접 합니다. 누가 대신 해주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거예요. 특별 교육 자료도 드립니다. 이건 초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예요. 시중에 떠도는 거 재활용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실제로 보고 느끼고 매매에 반영하면서 정리해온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걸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저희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저희와 같이 하시면서 나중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제가 가장 강하게 밑줄 그을게요.
백 퍼센트 무료, 돈 요구 없습니다. 개인정보 요구 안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가장 걱정이실 거예요. 괜히 문자 보내면 무료 아니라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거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사람 모집할 거였으면 애초에 이런 영상도 안 만들었어요. 이건 진심입니다. 저는 정말로 제가 해보고 좋았던 걸, 내가 만든 걸, 제대로 검증된 걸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자 보내셨을 때 응답하는 사람도 바로 저거나 제 팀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모든 문구 하나하나 제가 다 쓴 겁니다. 그냥 홍보 문구 아무렇게나 만든 거 아닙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도 보이시죠? 스탁 육육일일, 이것도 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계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문자 전에 대화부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답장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강요 없습니다. 무조건 가입시키는 그런 분위기 없어요. 편하게 대화하시면 돼요. 나한테 맞으면 받아들이고 아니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자유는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건 그냥 누가 대신 소개해주는 게 아니에요. 유료 광고도 아니고 대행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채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문자 서비스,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진심이고 그만큼 신뢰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해서 말씀드리냐고요? 이 시스템 하나로 제가 인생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계좌가 바뀌었고 매매가 바뀌었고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진심 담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됩니다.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그렇게 만들었고 저처럼 그렇게 변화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한화오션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그 연장선에서 한화오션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기업의 방향성과 시장 반응, 그리고 앞으로 무엇이 기대되는지를 핵심만 간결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은 예전의 대우조선해양입니다. 과거와의 단절을 선언하듯 브랜드와 기업 전략이 전면 개편됐습니다. 단순한 간판 교체가 아니라 기업 체질 자체가 바뀌었고 시장에서의 평가 기준도 달라졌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을 바라볼 때는 조선업체 이상의 프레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조선, 방산, 에너지까지 아우르는 복합 산업기업으로 재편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시작점은 수주 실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화오션은 벌써 연간 수주 목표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채웠습니다. 수주 총액은 약 칠십억 달러를 넘겼고 그중 상당수가 고부가가치 선박들입니다. 대표적으로 엘엔지선, 방산 함정, 잠수함 등이 있죠. 단순히 수량이 아닌 질 높은 수주가 핵심입니다. 왜 이런 성과가 가능했을까요? 첫째는 글로벌 엘엔지 수요 급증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산 가스를 대체하기 위해 엘엔지 수입을 급격히 늘렸고 이에 따라 엘엔지선 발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둘째는 조선업 내 공급 과잉 해소입니다. 신규 조선소 진입은 거의 없었고 기존 대형사들도 공급 조절을 해온 결과 수요 대비 생산 여력이 제한적인 상황이죠. 이런 시점에 품질과 납기에서 강점을 가진 한화오션이 주목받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셋째는 방산 시너지입니다. 과거 대우조선 해양 시절에도 방산 부문은 있었지만 지금은 한화그룹의 방산 계열사들과 함께 시너지를 형성하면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잠수함과 수상함 부문에서 경쟁국 대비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럽과 아시아 여러 국가와 수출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민수와 군수 양쪽에서 매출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는 한화오션의 사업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요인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화오션은 국방부와 차세대 잠수함 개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수천억 원 규모의 계약으로 고정적인 방산 매출을 확보하는 동시에 관련 기술력도 강화하게 됐습니다. 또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등과 함께 통합 방위산업 플랫폼을 구축하는 전략도 병행되고 있어 중장기적 관점에서 안정적인 수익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적 흐름도 함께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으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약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조선업 특성상 고정비 부담이 크고 원자재의 인건비 영향도 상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을 회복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스마트 조선소 시스템, 원가 절감, 생산성 개선 등 실질적인 내부 변화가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재무구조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화그룹 인수 직후만 해도 이백오십 퍼센트를 넘던 부채 비율이 백팔십 퍼센트대로 안정됐고 유동성 리스크도 상당 부분 해소됐습니다. 물론 그룹 차원의 자금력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지만 자체 현금 창출력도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제 향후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엘엔지선 수주 지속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엘엔지 수요는 매년 육 퍼센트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대형 고사양 엘엔지선을 안정적으로 건조할 수 있는 업체는 제한적입니다. 그중 한화오션은 품질과 납기 측면에서 상위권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오 년간 수주 모멘텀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방산 수출 확대입니다. 한국 방산산업은 이미 세계 팔 위권이고 정부도 방산 수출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밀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은 방산 매출 비중을 향후 십 년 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계획이고 현재 유럽, 동남아, 중동 지역 국가들과 협상이 실제로 진행 중입니다. 수주가 현실화되면 실적과 주가 모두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포인트죠. 세 번째는 친환경 선박 기술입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 사십 퍼센트 이상 감축을 목표로 설정했으며 이를 위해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엘엔지 추진선은 물론 암모니아, 메탄올 등 새로운 연료에 대한 수요도 확대되고 있죠.
한화오션은 이 분야에서도 다수의 특허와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선제적인 투자와 연구개발을 바탕으로 시장 선점에 나서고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원자재 가격 상승, 환율 변동성 등 외부 요인은 여전히 불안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강재 가격이 급등할 경우 원가 부담이 커지고 납기 지연 등의 문제도 발생할 수 있죠. 하지만 한화오션은 그룹 차원의 협상력을 활용해 주요 자재를 선확보하고 있고 비용 리스크를 줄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구조적 리스크는 인력입니다. 조선업은 고숙련 인력 의존도가 높은 산업인데 국내 인력난은 여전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한화오션은 외국인 인력 수급 확대와 자동화 설비 도입을 통해 이 문제를 단계적으로 해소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마트 조선소 시스템은 인력 부담을 줄이는 동시에 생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화오션은 단순한 조선사가 아닙니다. 고부가가치 선박 전문성과 방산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동시에 진행 중인 산업형 성장주입니다. 수주 모멘텀, 실적 회복, 구조적 경쟁력 강화라는 세 가지 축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으며 이는 단기 반짝 테마가 아니라 장기적인 기업 가치 개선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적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섰지만 오히려 기업 체질을 감안하면 이 구간이 매수 기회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물론 수주 공시, 실적 흐름, 글로벌 변수를 꾸준히 모니터링하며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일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냥 평범한 번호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번호가 오늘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하루, 단 하루만 공개하는 급등 종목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한 감이나 추측이 아니라 시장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수급과 차트 패턴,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종합해서 나온 확신 있는 자리입니다. 주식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하루만 빨랐어도 그 하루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바로 그 하루, 그 몇 시간, 그 몇 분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여기 화면 중앙에 크게 적힌 문구 보이시죠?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 이건 괜히 크게 써놓은 게 아닙니다. 오늘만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차트의 흐름은 변하고 매물대가 달라지고 세력의 의도도 바뀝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타이밍을 놓치면 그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겨보세요. 성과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 목표가 육만 육천 원을 정확하게 달성했습니다. 그냥 운 좋게 맞춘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형성했으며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간이었죠. 이건 철저한 분석의 결과입니다. 시장은 늘 패턴을 반복하고 세력의 움직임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읽어내는 사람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만 보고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수익을 만드는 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움직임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수급이 갑자기 개선되는 구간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외국인의 매수세는 시장의 방향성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개인 매수와는 무게감이 다릅니다. 저는 바로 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을 포착하고 그 시그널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운영 코멘트를 보면 전략적으로 제시한 손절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놀라운 상승 전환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오를지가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매수한 자리와 목표가, 손절 라인이 분명해야 시장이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라 계획된 매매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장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의 계좌가 플러스로 출발하는 모습, 점심시간에 차트를 보면서 미소 짓는 모습, 장 마감 전에 수익 확정 버튼을 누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 방송을 보고 이미 많은 분들이 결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하고 시작했던 분들이 역시나라는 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건 처음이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고 했죠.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번호를 저장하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것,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전부입니다. 그 오 분이 이번 달 수익을, 아니 어쩌면 올해 전체 수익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아래쪽을 보세요. 오늘의 급등주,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진입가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위험 대비 수익 비율이 가장 좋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또한 단순히 감으로 찍은 게 아니라 매물대 분석과 과거 패턴, 그리고 현재 시장의 변동성을 종합해서 산출한 결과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무턱대고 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시나리오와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흔들림 없이 계획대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계획된 매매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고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건 하루짜리 기회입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선택을 미루면 기회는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갑니다. 저는 오늘도 제 책임을 다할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좌 속에 빨간 숫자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잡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자는 언제나 변동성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변동성을 기회로 만듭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는 여러분을 준비된 투자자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걸 넘기면 또다시 같은 자리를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언제 올지 솔직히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이번에도 그냥 지나칠 건가? 아니면 이번엔 잡을 건가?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뿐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바로 저장하세요. 그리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오늘의 시나리오, 오늘의 목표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문자 보냈고 누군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사람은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움직이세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